난 담배를 진짜 멋으로 피진 않았어요. 정말 요만큼도 멋으로 펴본 적은 없어요. 그게 무슨 멋이에요. 너무 답답할 때 담배를 한 대 피우고 싶다. 그러면 여기가 아프면서 골도 핑 돌 만큼 깊게 담배를 빨아들이고. 근데 갑자기 담배가 참 이상해요. 구역질이 날 것 같고 너무 맛이 없고 커피 맛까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상하다. 그리고 한참 있다 또 담배를 피고 똑같은 세 번을 그렇게. 이상하다. 왜 이럴까. 근데 좀 이따 우리 딸한테 전화가 와서 엄마 안녕. 근데 보나, 엄마가 죽을래나 봐. 담배 맛이 이상해서 필 수가 없네. <laughs> 그랬더니 막 울어요. 그래서 너무 놀라서 왜 울어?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래요. 그래서 무슨 기도를 했더니 엄마가 담배 끊게 해달라고 나 새벽마다 가서 기도했어요.
누군가의 기도는 사랑하는 사람의 금연. 평범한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니코틴 목걸이. 필요했던 순간에 가장 좋은 조건으로 만나세요.